자, 이제 하던 거 멈추시고 앞에 화면 보겠습니다. 저번 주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했던 게 이제 멤버 컨트롤러라고 하는 역할 분리 진행하는 거 보여드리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직접 article controller 부분을 진행해 보셔라 라고 시간을 드렸었죠. 거기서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자, 아마 대부분의 경우 그 기능들 중에서 몇 가지는 우리 제가 멤버 컨트롤러 옮겨서 보여드렸던 내용이랑 다를 게 진짜 하나도 없었을 거예요. 이름만 다르고 상황만 다른 것 뿐이지 옮길 거 그대로 옮기고 그대로 좀 고쳐주면은 해결이 바로바로 됐을 겁니다. 근데 아닌 부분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한번 좀 주의 깊게 생각을 해보시면서 작업을 해보셔라 라고 했었는데 제가 하면서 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이 멤버 컨트롤러라고 하는 녀석을 그냥 복사할 거고요. 여기서 이 패키지 익스플로러 단계에서 그냥 그대로 클릭하고 컨트롤 C 복사, 그리고 컨트롤 V로 붙여넣기를 할 때 이름을 article controller로 바꿔줄 겁니다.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멤버 컨트롤러 처음에 했던 것처럼 클래스 파일 만들어서 진행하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상관없어요. 저는 근데 이렇게 할 거라는 거. 왜냐면 이렇게 하는 게 또 이점이 있어요. 어차피 해야 되는 작업이 유사한 상황 속에서 이런 아예 아무것도 없는 클래스를 만들어 놓고 옮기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이미 비슷한 게 깔려 있으면 이름만 바꿔주는 식으로 재활용할 수 있는 게 꽤나 많으니까요. 그래서 파일 하나 만들어 줄 거고 여기도 SC 필요하겠죠? 그리고 members가 아니라 article에 articles라고 이름 바꿔줄 거고요. last member id가 아니라 last article id라고 이름도 적절하게 맞춰주겠습니다. 그리고 초기화하는 과정 또한 변경해 주면서 import까지 진행해 줄게요. 얘네들은 뭐 정확히 그대로 필요한지 아닌지까지는 아직 확인해 보지 않았지만 우리가 기능을 만들어 놨던 수순을 생각해 봤을 때 아마 활용이 될 거예요. 그리고 do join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이거는 의미가 없으니까 지우면 되겠죠? 삭제. Login ID duplicate check 삭제. Make test data 이거 같은 경우는 형태가 조금 다르겠지만 어차피 가져올 거니까 그냥 삭제해 버리도록 하죠. 이미 이쪽에 남아있는 게 있으니까. 자, 그리고 기능 하나하나 또 옮겨 보겠습니다. 하는 방식은 여기서 했던 거랑 똑같이 갈 거예요. 일단 컨트롤러 하나 만들어 줄 거고요.
멤버 컨트롤러 타입이 아니라 article controller 타입으로 article controller라는 변수 하나 만들어 줄 거고, 여기에 article controller 객체 하나 만들어서 연결시키겠다. import까지 진행해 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것도 여기 순서대로 그냥 보이니까 얘도 바로 옮겨버리도록 하죠. 밑으로 내려가서 이 부분 잘라내기, 그리고 article 가서 붙여넣기. 그리고 이 녀석을 public으로 바꿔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호출이 불가능했던 상황이니까. 앱에 가서 아이고. 제가 지금 더블 클릭해서 바꾸는 게 그냥 이름 바꾸는 부분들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텍스트 데이터 먼저 처리를 했습니다. 얘가 알아서 만들어 줄 것이고, 밑으로 내려와서 명령어 부분 따져볼 거예요. article write라고 하는 명령어를 입력했다라고 하면 이만큼 대신에 article controller한테 do write라고 하는 method 실행해 줘라고 부탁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 없으니까 만들어 줘야 되고요. 이 안쪽에다가 방금 잘라내기 했던 내용 그대로 넣어 줄게요. 그리고 make test data는 아래쪽으로 위치를 좀 옮겨주고 이렇게 위치를 시키겠습니다. do join 대신에 do write를 가져온 것 뿐이에요. 그리고 method 이름 지을 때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름 지으시면 되는데, 제가 앞에다가 do를 붙이는 이유는 join, 회원가입은 사용자가 직접 무언가를 해야 하는 역할이니까 do라고 하는 단어를 그냥 사용을 한 겁니다. write도 마찬가지고 뭐 게시물 목록이나 상세 보기 같은 경우는 show라는 이름으로 붙여서 그냥 보여줘 라는 이름 느낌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럼 벌써 하나 옮겼죠? 그럼 리스트 한번 볼까요? 리스트. 특별할 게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잘라내기 또 해줄 거고요. 그 자리에다가 article controller한테 얘한테 show list라고 하는 method 실행해줘. 그리고 만들어주고 내용을 붙여넣기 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하네요. 여기서 cmd라고 하는 부분에 빨간색 박스가 생겨 있는데, 이 cmd를 여기서 뭐라고 에러가 발생하고 있는 이유는 cmd는 여기서 만들어지는 녀석이었으니까. 근데 이 녀석이 지금 다른 컨트롤러 객체, article controller라고 하는 객체 안에 있는 method 실행할 때 필요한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이 cmd를 저 method를 실행하는 시점에 article controller 객체가 알아야 된다라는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면 SC를 했던 것처럼 CMD를 아예 객체를 만들 때부터 넘겨주는 방법은 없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가 만들어지기 전에, 이 코드가 실행되기 전에 cmd를 받아내야 돼요. 우리가 여기다가 cmd를 넘길 수 없잖아요. 이거 안 되죠. 왜냐면 자바에서는 만들어지지 않은, 선언되지 않은 변수를 미리 사용하는 거 안 되니까요. 그죠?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가능하게 하려면 이 녀석이 바깥으로 튀어 나와야 된다는 건데 이러면 가능한가요? 우리는 명령어를 반복적으로 입력을 받아야 돼요. 근데 얘는 지금 반복문을 빠져나왔죠. 그럼 맨 처음에 입력받은 명령어 이후로부터는 우리는 새로운 명령어를 입력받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현재 상황에서 올바르지 못하겠구나. 그러면 얘는 위치를 바꿀 수 없어. 이 녀석이 바뀌면, 아이고, 이 녀석의 위치가 이쪽으로 내려온다면 가능한가요? 이렇게 된다면 우리는 명령어를 새로 입력받을 때마다 article controller 객체를 만들어내겠죠. article controller 객체를 매번 만들어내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얘가 계속 초기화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명령어 하나 입력하고 그 명령어에 대해서 기능을 수행한 뒤에 올라가서 객체가 초기화됐기 때문에 다시 articles는 비어요. 아무런 의미가 없을 거란 얘기죠. 그쵸? 그래서 안 됩니다. 그럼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이것보다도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식이 있어요. 뭐냐면 method를 실행할 때 그냥 인자로 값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 자리에서는 cmd라는 값을 활용하는 게 전혀 문제가 안 되니까요. 그죠? 이렇게. 그럼 인자를 넘겼기 때문에 매개 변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change method를 통해 파라미터 하나 추가해 주겠습니다. 자, 그래, 그렇게 했더니 이제 cmd 쪽은 뭐라고 안 하는데 continue를 뭐라고 하고 있어요. 어, continue 이거 왜 문제지? 원래 문제가 없었는데. 자, 얘는 이제 구조적인 차이, 변경이 생겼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을 했겠죠? 원래 이 continue는 무한반복에서 명령어 입력받기 위해 반복문의 첫 번째로 다시 올라가게끔 하는 역할이었는데 지금 우리는 이 show list라는 method 안쪽에서 반복문이 사용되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 이거 쓰인 거는 전혀 다른 목적이니까요. 그죠? 그럼 우리가 이 continue 대신에 이 continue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끔 대체해줘야 돼요. 얘가 그냥 없어져 버리면 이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도출하지 못해요. 왜냐면 조건 참일 때 이거 하고 나서 밑으로 코드 내려갈 거니까. 우리는 코드의 진행을 막기 위해서 continue를 사용했던 거예요. 그럼 지금 상태에서 continue를 대체할 수 있는 녀석이 뭘까? 이런 고민을 해보셨어야 되는 거고. 자, 지금 상황이 변한 게 반복문 안에서 코드를 더 이상 진행시키지 않고 다시 돌려보내기 위한 끊어내기 위한 용도. 우리가 continue를 사용하고 있던 게 이 정도로 간단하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지금 우리가 상황이 바뀐 거라고는 반복문이었던 게 method가 됐을 뿐이에요. 무한 반복 안에 갇혀있던 내용이 method로 분리가 됐을 뿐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 작업을, 이 용도를 그대로 사용을 해줘야 됩니다. 반복문에서 이 용도를 하기 위해서는 continue가 필요했던 것처럼 이게 필요했던 것처럼 여기서는 어떤 게 필요할 것이냐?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return이라고 하는 녀석을 사용을 할 겁니다. 근데 값이 없는 그냥 return이라는 wording만 사용을 할 거예요. 키워드만. 자, continue가 있던 자리에 return. 일단 코드상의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방식을 처음 접하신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자, method 안에서의 return. 자, 이 녀석이 가지고 있던 역할은 원래 이제 어떠한 결과를 남길 것인가? method가 실행된 자리에 이런 목적을 가지고 사용하는 게 return이었어요. 그래서 이걸 return을 제대로 쓰려면은 method를 만들어낼 때부터 void가 아니라 return 타입이 무언가 존재를 했어야 되죠. 근데 이제 저랑 같이 자바 공부하신 분들은 이것도 사실 return 타입의 일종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void도 결국에는 하나의 타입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타입과는 형태가 다를 뿐인 겁니다. 실제로 우리가 void 타입을 해놓고 여기다가 return을 뭔가를 하겠다라고 해놓으면은 이거 말고 여기서는 타입이라는 명칭이 안 나오네요. 어떤 특정 상황이 됐을 때 void 가지고서 type mismatch라고 하는 그런 문구가 나오기도 하고요. 상황에 따라서 void 자체도 하나의 타입처럼 여겨집니다. 다만 return을 할 데이터 타입을 정하지 않겠다라는 타입인 거예요. 그래서 좀 특별한 녀석인데 원래 같으면 void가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결과의 데이터 타입을 return 타입으로서 지정을 해야 되고 그리고 return 이후에 띄어쓰기 한번 해준 다음에 데이터를 실제로 넘겨줘야 되는 게 일반적인 방식인데 지금 이런 과정에서 void를 써놓고 데이터 없이 return만 썼어요. 실제로 이렇게 써도 됩니다. 이건 문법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녀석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자, return. 실제로 값을 return 할 때랑 지금이랑 똑같습니다. return의 역할은. 이 역할 뭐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역할. 남길 결과를, 데이터를 남기기 위해 데이터를 남겨준다. 그냥 이게 일단 첫 번째 역할이고요. 그다음 또 다른 역할. method에서 return이라는 녀석이 가지고 있는 역할. method가 실행되다가 return을 만나면 그 즉시 method는 종료된다. 특징이 있었죠? 그래서 우리가 method에서 return 값을 오로지 하나의 return만 존재할 수 있는데 그 return의 경우를 나눠 놓고 뭐 조건문으로 이럴 때는 이런 return, 저럴 때는 저런 return 해놓고 마지막에 그냥 return false 이런 식으로 그건 조건 검증 없이 값을 넣어도 문제가 없었던 return을 만나면 method가 종료가 될 거니까 그런 상황이었죠? 그걸 우리가 이미 여기서 썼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조건이 부합할 때는 article을 return할 거야. 근데 이걸 다 돌았는데 조건 return을 한 번도 만나지 못했어요. 그러면은 코드는 여기로 내려와서 이 녀석을 return할 거야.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개념이었죠. 활용을 했던 개념. 이렇게 사용을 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녀석 데이터를 남겨준다랑 method가 return을 만나면 그 즉시 종료된다. 두 가지의 뜻을, 그 두 가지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녀석인데 여기서 남겨준 겁니다. 뭐를? 아무것도 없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또 엄밀히 따지면 남겼다라는 개념 자체가 좀 말이 이상할 수 있겠지만은 개념을 두 가지를 갈라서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하나로 이해를 해도 무방하다. 우리가 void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남길 수가 없는 상태인데 실제로 아무것도 안 남겼어요. 그냥 메시지만 남겨준 거니까 return이라고 하는 wording을 사용했을 뿐이니까. 그래서 이거는 정확히 따지면 이 역할은 수행하지 않고요. 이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문법이에요. method를 그 즉시 종료시키는. 자, 그럼 continue 대신에 return이 들어와서 method가 종료가 됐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눈으로 한번 쫓아보죠. 자, show list 우리가 article list라고 하는 명령을 입력을 했을 때 이제는 article controller가 가지고 있는 리모컨을 눌러서 show list method를 실행합니다. 그렇죠? 그럼 이 녀석은 여기 얘가 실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얘가 실행이 돼서 이 안쪽으로 코드가 진행이 되는데 articles의 사이즈가 0이 없대요, 만약에. 그럼 존재하는 게시물은 당연히 없겠죠. 없는 상태에서 return을 만나게 돼서 method가 종료됩니다. 자, 그럼 이 return이 종료시키는 method는 누구예요? show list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method가 종료가 됐다면 더 이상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show list는 역할이 끝난 겁니다. 끝났으면 이제 어디로 가요? 코드가 다른 else if들 안 쳐다볼 거고요. else까지 안 쳐다볼 거고요. 밑으로 내려와요. 그랬더니 코드가 없네요. 그럼 어디로 가요? 반복문 위로 올라가서 명령어 입력 받는 거죠. 그럼 우리가 continue 대신에 지금 return이라는 걸 사용했을 때 문제가 전혀 없겠죠. 같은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continue가 들어갔던 부분들을 다 return으로 변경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다른 거라고 했던 cmd 명령어를 넘겨줘야 되는 방법과 return이라고 하는 continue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이 녀석, 이 두 가지를 고려해 보셨으면 되는 상황이었어요. 자, 그럼 나머지도 다 진행을 해볼까요? 자, 여기도 cmd 필요하죠? 그대로 잘라내게 해서 여기다가 article controller 점 show detail. 네, 여기도 cmd가 필요하니까 넣어주고요. 그리고 잘라내기 한 거 붙여넣기 해주고요. 자, 이 method 가져와 줘야겠네요. 밑에 있죠? 이 두 녀석 잘라내기 해서 밑에다가 붙여넣기 해주고 make test가 여기 사이에 꼈네요. 이것도 밑으로 옮겨줄게요. 그러면은 이 안쪽에 return으로 바꿔주고 얘도 return으로 바꿔주고 디테일도 옮기는 거 끝. 자, 마저 하겠습니다. 이제 modify 그대로 또 잘라내기. 얘는 실제로 뭔가를 해야 되니까 do modify라고 이름을 지어주고요. 얘도 cmd가 필요하겠네요. 없으니까 만들어주고 이 안에다가 붙여넣기 해주고 얘도 return, 얘도 return. 이따가 한 번에 delete랑 같이 위치 옮기겠습니다. 이 녀석들 위치를 여기다가 옮겨주도록 하죠. 그리고 앱 쪽 저장까지 완료를 해주면 이제 옮기는 거는 1차, 우리가 1차원적으로 옮기려고 했던 부분들은 다 종료가 됐고 articles 더 이상 여기 있을 필요 없으니까 제거. 얘는 그럼 아예 제거가 돼도 되겠네요. 이렇게. 자, 기본적인 형태를 가지고서 한번 다 옮겨봤고요. 그리고 이 옮겨놓은 걸 가지고 기능 테스트 아직 안 했는데 기능 테스트도 진행을 좀 해줘야 돼요. 문제가 있나 없나 확인을 해야 되니까.
해볼까요? 자, 테스트 데이터가 만들어졌다라고 했는데 일단 보겠습니다. 아이고. 리스트 문제 없고요. 이런 거 문제 없고요. 글 쓰는 것도 문제가 없고요. 이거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자, 그리고 modify 이번 글 수정해 보겠다. 수정 문제없이 잘 됐고 글 지워보겠다. 잘 됐고요. 그 다음에 member join도 해볼까요? 이건 우리가 했던 거긴 한데 가입 완료. 리스트에서 검색하면 검색까지 문제가 전혀 없네요. 뭐 물론 우리가 만들어놨던 검증들을 다 하나하나 모두 다 테스트한 건 아니지만 기능상을 봤을 때 문제가 없는 것까지는 확인이 됐어요. 디테일한 테스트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고, 자, 이렇게 구조가 변경되었을 때 제가 한 것처럼 따라서 구조를 바꾸는 것까지 또 당연히 중요한 일이지만 여러분들이 이 구조를 변경한 후에 얘가 동작하는 흐름을 눈으로 쫓을 수 있어야 됩니다. 명확하게. 자, 지금 이 상황에서 한 가지만 해보도록 할 거예요. 천천히. 자, 일단 우리가 실행시키는 건 누구라고요? 이 Basic Article Manager라고 하는 프로젝트 내에서 우리가 실제로 F11이라는 버튼을 눌러서 실행시키려고 하는 method는 main method입니다. 그죠? 여기서부터가 출발이에요. 그 main method가 실행이 될 건데 이 녀석이 하는 일은 앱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바라보면서 객체를 하나 만들어내요. 객체 하나 만들겠다. 그리고 이 녀석이 가지고 있는 run이라고 하는 method를 실행해 줘라고 하고 있죠. 일회성으로. 자, 그럼 앱이라고 하는 객체가 만들어지면서 run을 실행한다면 결국에는 앱 클래스 안에 존재하는 이 녀석이 실행이 된다는 얘기니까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인 겁니다. 프로그램 시작 나왔고요. 자, 입력받을 준비, 그 다음에 컨트롤러 객체 두 개 만들어서 이제 입력받을 수 있는 SC라는 녀석들 넘겨주는 작업까지, 그리고 그 녀석들한테 바로 부탁하죠. 이 method 실행해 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리모컨을 눌러서. 자, 테스트 데이터 두 개 다 실행이 된 이후에 반복문으로 빠져들어옵니다. 무한루프에 빠져들어와서 명령어를 입력받을 거고 입력받은 명령어가 얘인지 길이가 없는지 따져보면서 밑으로 내려옵니다. 우리가 실제로 테스트 해볼 거는 디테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사용자가 이제 article detail 어쩌고 라고 명령어를 입력을 했다면 이 앱이라는 녀석이 이 명령어를, 이 분기를 가지고서 판단을 하죠. 사용자가 원하는 건 지금 내가 알고 있는 부분이겠구나 라고 해서 이 녀석이 가져옵니다. 너 일로 와봐. 그래서 article controller한테 사용자 지금 디테일을 원하고 있어. 너 이거 실행해 라고 명령을 하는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지금 이 시점에서는 얘로 넘어가는 거죠. 이 method, article controller가 가지고 있는 show detail이 실행되는 순간이니까. 그럼 이게 쭈루루루룩 실행이 돼서 우리가 만들어놨던 거니까 이건 생략을 할게요. 출력까지 다 끝나고 이 녀석이 종료가 됩니다. 더 이상 코드가 없기 때문에 끝나요. 끝나면 여기서 method가 종료됐다라는 의미니까 얘 역할이 끝난 거죠. 끝났으니 이거 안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더 이상 코드 없으니까 다시 또 올라간다. 명령어를 다시 입력받아 내려온다. 이러한 방식으로 흘러나가고 있어요. 여기까지 크게 어렵다라고 느끼실 부분들은 아니긴 합니다. 자, 이런 형태로 되어 있었는데 지금 앱의 역할 그리고 컨트롤러의 역할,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가 지금 구조를 바꿔놓은 이 상태는 앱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죠? 앱이라는 클래스, 그냥 머리에 떠오르는 건 하나씩 다 정리해 볼게요. 짜잘한 것도 좋아요. run이라는 method를 실행해야 되는 일단 run이 실행이 안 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 시작이라는 걸 불가능해요. 그게 안 돼요. 실제로는 main method가 실행이 되면서 시작을 했지만 얘를 제대로 실행할 수 없다면 애초에 여기를 들어올 수 없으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앱이 하는 역할, 명령어를 직접적으로 판단하죠. 사용자가 입력한 명령어에 따라서 어떤 컨트롤러에 어떤 method가 실행되어야 하는지 명확하게 판단을 하고 그 판단을 완료하면 실제로 명령까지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얘가 만약에 판단을 잘못해서 다른 method를 실행시킨다면 사용자는 다른 기능을 하게 될 거니까. 그렇죠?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기능이 실행되어야 하는 상황이 아닌 것에 대한 판단. 말이 조금 이상할 수 있는데 저도 지금 떠오르는 말이 마땅하지가 않아서 일단 적어봤어요. 뭐냐면 프로그램 종료 혹은 명령어가 공백일 때 혹은 존재하지 않는 명령어일 때, 이런 거는 누가 판단해요? 앱이 판단하고 있죠. 결국은 이 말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쪼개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컨트롤러의 역할.
이 녀석은 앱이 명령한 method를 실행, 실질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 method라는 게, 이 method 자체가 실질적인 기능 부분에 해당했으니까요. 그 기능들을 다 가지고 있고 그 기능을 명령이 들어오면 그 명령에 맞게끔 해당 기능 실행하는 목적으로 우리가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근데 저희는 여기서 얘를 이쪽으로 넘길 거예요. 그래서 이 녀석이 앱이 명령한 method를 실행하는 게 아니라 그냥 method를 실행하게끔 구조를 또 바꿀 겁니다. 이 말이 뭐냐? 자, 제가 저번 주에 한번 그려드렸던 그림과 유사하게 또 그릴 건데 이번에는 서비스랑 DAO라고 했던 그 영역을 제거하고 컨트롤러 두 개만 그려볼게요. 이렇게. 자, 이 녀석은 user, 여기는 앱, 여기는 member controller, article controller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user가 명령어를 입력을 하면 앱이 먼저 명령어를 판단을 하고요. 여기서 article detail이야 라고 했으면은 article controller한테 앱이 명령하는 건 뭐예요? show detail을 해 라고 명령을 하던 거죠. article controller한테 아예 method를 정해서 너 이거 해 라고 보내고 있어요. 현재 우리가 구조 변경한 상태, 이런 상태입니다. 근데 이젠 어떻게 할 거냐면 사용자가 앱한테 요청을 보냅니다. 나 지금 article modify 하고 싶어 라고 보내면 앱은 실제로 do modify를 실행해 라고 보내는 게 아니라 어, 야, 이거 게시글 관련 기능이네. 야, article controller야. 사용자가 이런 명령어 쳤어. 너 이거 가지고 판단하고 네가 알아서 일해 라고 다 보내버릴 거예요. 자, 이거를 조금 이해하기 쉽게 예시로 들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구조를 나눈 과정은 일종의 부서를 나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하나의 회사가 존재한다고 했을 때 이 회사에 뭐 예를 들어 개발 업무도 있고 디자인 업무도 있대요. 근데 그 개발 업무랑 디자인 업무를 우리는 앱이라고 하는 녀석 하나가 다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개발팀이 디자인도 다 하고 있었던 거예요. 효율은 당연히 안 좋았겠죠. 그렇게 안 좋았던 효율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개발팀은 개발 일만 하게, 디자인팀은 디자인 일만 하게 부서를 증설한 겁니다. 이렇게 둘을 나눴어요. 여기는 개발, 여기는 디자인. 그래서 개발 관련된 일이 들어오면 개발팀한테 주고 디자인 일이 들어오면 디자인팀한테 줘서 업무의 효율을 늘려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지금 현재 상태.
근데 지금 이 현재 상태에서 디테일이 어떤 느낌이냐면, 자, 대표가 예를 들어 사업을 따왔어요. 근데 이 사업이 디자인 어떤 업무인데 디자인 업무면 디자인 팀한테 줘야 되죠. 근데 대표가 이 디자인 업무를 디자인 팀한테 넘기려고 할 때 이 팀 안에 누구한테 일을 시킬지까지 정해서 아예 직접 다이렉트로 꼽는 거예요. 이러고 있던 상태가 지금 현재 우리 상태. 근데 이제 앞으로 바꿀 상태가 어떤 느낌이냐? 자, 대표가 디자인 일을 따오면 그냥 디자인 팀한테 이 일 그대로 넘겨주는 겁니다. 그럼 디자인 팀은 본인들이 일을 받아내서 그 일을 가지고 아, 이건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하면 되겠다 역할을 분배하고 누가 하면 되겠다 나눠서 알아서 일 처리를 하게끔 하자라는 거죠. 효율은 당연히 지금 우리가 바꾸려고 하는 그 모습이 더 좋겠죠. 대표가 누구한테 콕 집어서 주는 것보다 이 사람들이 알아서 회의하고 전문가들끼리 하는 게 더 좋은 거니까요. 그런 상태로 만들 것이다. 자, 그럼 앱이라는 녀석은 하는 일이 뭐냐? 자, 사용자가 입력한 명령어가 게시글 관련된 기능인지 멤버 관련된 기능인지만 판단할 거예요. 누구한테 줄지 정도는 정할 수 있어야 되니까. 대표가 따온 업무가 디자인 업무인지 개발 업무인지는 대표가 알아야죠. 디자인 따와놓고 개발팀한테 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 역할을 앱이 할 거란 얘기고요. 그리고 애초에 앱이 하고 있던 역할 중에서 기능을 수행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명령어, 존재하지 않는 명령어라든가 아니면 뭐 명령어를 입력하지 않은 상황이라든가 프로그램 종료라든가 이런 것들만 앱이 여전히 갖고 있게 만들 겁니다. 상황은 이해가 되실까요? 그래서 제가 지금 article controller 분리시켜 놓은 코드는 commit을 해 드릴 거고요. 이 commit된 내용 혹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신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거기서부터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 작업을 또 진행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commit은 완료를 했고요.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조금 애매할 수 있는데 제가 시간 정해 드릴 테니까 바로 시작해 보세요.